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도그렉 홀의 비밀 세 번째 시간, 이제 마지막 시간이 되겠네요. 자, 도그렉 홀에서 캐디들이 일하는 게 왜 어려울까에 대해서 저번 시간에 계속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도그렉 홀의 특징, 공략 방향에 따라서 총거리가 변경되기 때문에 어렵다. 그리고 고객의 비거리에 따라서 또 공략 지점, 또 공략 방향이 달라지기 때문에 어렵다. 여기에 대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전체적으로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또 딴 이유에 의해서 도그렉 홀이 일하는 데 대해서 더 어려운 요소들이 있거든요. 일단 2번, 거리 계산이 어렵다. 거리 계산이 어렵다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자, 여기 밑에 나와 있는 홀 맵지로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 홀은 파4홀이고요. 360m. 자, 공략거리 360m인 총거리 파4홀입니다. 자, 우도그렉이죠. 그죠? 자, 산으로 돼 있고 낭떠러지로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100m 거리 말뚝이, 자, 여기에 100m 거리 말뚝, 그리고 여기에 150m 거리 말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셨죠? 자, 그러면은 자, 도그렉 홀은 티잉 구역에서 이쪽에 가운데 공략으로 공략 200m, 예를 들어서 화이트 티에서 200m 쳐서 160 남는 지점에 떨어지고, 자, 그러면은 자, 화이트 티에서 이렇게 200m 지점인 것을 호선으로 이렇게 그려봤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160m를 공략하는 홀이다. 자, 저번 시간 이 설명까지 했는 거 기억나시죠? 자, 그러면은 야, 거리 계산이 어렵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면요. 자, 간단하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거리 말뚝이 대각선으로 이렇게 꽂혀 있기 때문에 신입들이 적응을 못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카트 도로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그죠? 카트 도로가 이렇게 오른쪽에 있는데, 자, 200m 쳐서 보통 손님들이 이제 한 요 지점 쪽으로 떨어질 겁니다. 여기를 IP 지점이라고 하는데 공략 지점을 말하죠. 그죠? 자, 이 공략 지점까지 왔어요. 이제 고객님들이 다 치고 카트를 여기 공략 지점 옆에 딱 세웠는데, 자, 여기 카트 근처에 여기 150m 말뚝이 딱 보이는 거예요. 자, 오른쪽에 150m 말뚝이 딱 보입니다. 그런데 공이 여기 200 지점에 이렇게 떨어져 있다라고 생각했을 때 캐디들은, 그러니까 신입 캐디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대각선으로 거리 말뚝이 꽂혀 있는 거를 인지를 못하고 가까운 여기 카트 도로에 있는 150m 말뚝 요쪽으로 150m 말뚝을 찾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티잉 구역 기준으로 150m 말뚝을 찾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백날 여기 없는 부분에 있는 요 부분에 계속 눈을 두면서 거리 말뚝을 찾으려고 하니까 거리 말뚝이 안 보인다라고 보시면 되죠. 또 다른 예로 화이트 티에서 230m를 치면 한 요 정도쯤에 떨어지겠죠. 그죠?
자, 화이트 티였지만 230 치면 한 요 정도쯤 떨어질 거예요. 그죠? 그러면 카트를 이렇게 몰고 여기에 정차시켰다 치면은 여기 100m 말뚝이 있잖아요. 그죠? 근데 신입 캐디들은 티박스 기준으로 이렇게 선을 연결해서 150m 말뚝과 100m 말뚝 이렇게 선을 연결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이것 150m 말뚝을 100m 말뚝으로 착각하는. 자, 이까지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러니까 100m 말뚝이랑 150m 말뚝이랑 연결해버리니까는 이 거리가 100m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기 있는 공이. 잘못됐죠, 그죠? 100m 말뚝 두 개를 연결하고 요 뒤로 30m 떨어진 지점이 있으니까 이 공은 중핀 기준으로 130m를 불러줘야 되는데 남은 거리를. 근데 150m 말뚝과 100m 말뚝 연결해버리니까 이 100m밖에 안 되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인지 아시죠? 거리 계산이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은 거리 말뚝이 이렇게 대각선으로 꽂혀 있는데도 불구하고 신입 캐디들은 이제 정신이 없다 보니까는 카트를 여기 정차하면 가까운 거리 말뚝과 티잉 구역 기준으로 일직선으로 이렇게 연결하는 경향이 있다. 그래서 거리가 많이 달라진다. 거리 말뚝도 착각하고 거리 말뚝도 잘못 보고 이렇게 부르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이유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자, 볼게요. 자, 3번 착시 현상이 심하다. 착시 현상이 심하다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일을 하면서 실습이나 교육을 받으면서 이런 경우가 있었을 거예요. 이거는 전홀하고 똑같은 홀맵지입니다. 그러면은 거리 말뚝만 일단 그려보겠습니다. 자, 100m 거리 말뚝, 150m 거리 말뚝 이렇게 있다고 볼게요. 자, 이런 도그렉 홀이 아니라 일반 스트레이트 홀에서도 100m 말뚝, 150m 말뚝 있다고 칠게요. 그랬을 때 카트를 이쪽에다 정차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그래서 공이 이렇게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공이 이렇게 있다고 생각했을 때 제일 뒤에 있는 공에 카트를 정차를 딱 했다 칩시다. 그러면은 요 공은 이 거리 말뚝을 이렇게 연결해서 몇 메타 뒤에 있는지 이렇게 계산을 해서 거리를 부르면 오차가 그렇게 심하지 않습니다. 근데 내 위치가 지금 카트에 있는 요 위치에 있다라고 생각해 볼게요. 내 위치가 지금 여기 있다고 생각했을 때 나머지 공들, 이 공거리랑 이 공거리랑 이 공거리를 가서 부르면은 늦다라는 소리죠. 자, 무슨 말인지 이해가셨죠? 가서 내가 이제 앞으로 가면서 일직선상에서 이렇게 공을 보면은, 이렇게 일직선상에서 공을 보면은 거리는 정확하게 부를 수 있겠지만 가서 부르면은 거리가 늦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 있는 요 지점에서 나머지 공들을 이렇게 거리를 불러줘야 되는데 조금 이렇게 일직선상에 있는 공들은 착시가 없이 그냥 거리를 부를 수 있지만 요 앞에 있는 공들은 착시가 분명히 생깁니다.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공을 봤을 때. 그래서 이 공이 150m 훨씬 앞에 있는 것처럼 보여서 140m 남은 걸로 부르면은 와서 보면은 150m가 되는 거고, 요 공이 뒤에서 봤을 때 한 120m 정도로 보여서 와서 보니까 130m가 되는 거고, 자, 뒤에서 보면은 이 공이 <clears throat> 약간 앞에 있는 것처럼 보여요. 공이 거리 말뚝 기준으로 약간 앞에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런 착시 현상이 발생한다라는 거죠. 근데 이런 도그렉 홀은 더 심하다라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이제 200m 떨어지면은 요 지점에 떨어질 거예요. 그리고 230m 치시는 고객님들은 이 지점에 떨어질 겁니다. 그랬을 때 일반적으로 잘 쳐서 공들이 이렇게 이렇게 떨어졌다. 공 4개가 이렇게 떨어졌다라고 볼게요. 그럼 카트를 여기다 정차하겠죠. 그죠? 카트를 여기다 정차할 겁니다. 근데 이 공은 뭐 예를 들어 이렇게 거리 말뚝 대각선으로 꽂혀 있고 이렇게 선을 연결해서 이 공이 이쪽 뒤쪽으로 있으니까 170m 남았네. 제일 뒤에 공은 정확하게 이렇게 거리 말뚝을 이용해서도 거리를 부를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여기 앞쪽에 갖는 공이 현재 내가 요 위치에 있는 요 지점에서 이렇게 공을 바라보게 되면 분명히 착시 현상이라는 게 생긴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죠? 스트레이트 홀에서도 이런 착시 현상들이 생기는데 도그렉 홀은 더 심하다는 소리예요. 왜? 거리 말뚝이 대각선으로 이렇게 꽂혀 있다 보니까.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래서 이 공도 100m 거리 말뚝을 이렇게 연결하고 150m 거리 말뚝을 이렇게 연결했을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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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야 되는데 이 공이 착시도 심하고 거리 말뚝도 연결을 잘 못하다 보니까 착시 현상과 거리 말뚝이 대각선으로 꽂힌 이 이유 때문에 거리 오차가 많이 발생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 착시 현상 이해하셨죠? 그러니까는 일직선상, 이렇게 일직선상에 있는 이 공이, 이 선에 걸려있는 공은 착시 현상 없이 거리를 부를 수 있겠지만 이쪽 방향에서 이렇게 이렇게 바라봤을 때는 분명히 착시 현상이 5m, 10m 발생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착시 현상을 잡아내기 위해서, 이 오차를 잡아내기 위해서는 경험이 필요하고 그만큼 많이 일하고 익숙해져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신입들한테는 그 경험이 바로 생기진 않잖아요. 그죠? 신입들한테 이 경험이 바로 생기지 않습니다. 그랬을 때 그러면 방법이 없습니까? 라는 질문을 하겠죠. 저는 방법이 있어요, 분명히. 제가 계속 수업 시간에 말씀해드리는 지형지물을 이용해서 지형지물을 이용해서 거리를 부르면 이 오차를, 착시 현상을 줄일 수 있어요. 지형지물을 이용하면. 무슨 말이냐면 이런 벙커들 있죠. 벙커들. 큰 벙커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요 중간중간에 맨홀들이 있을 겁니다. 이런 중간중간에 맨홀들을 이용할 수도 있는 거. 그리고 <clears throat> 페어웨이와 러프의 경계선 이런 것도 이용할 수 있어요. 충분히. 페어웨이와 러프의 경계선 뚜렷하게 보이죠. 그죠? 러프는 좀 더 긴 잔디고 페어웨이는 좀 더 짧은 잔디이기 때문에 그 경계선이 뚜렷하게 이렇게 보일 겁니다. 이런 경계선도 지형지물이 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undulation, 조금 더 고경력이 되면은 undulation을 가지고도 지형지물로 이용할 수 있어요. 이제 굴곡들, 움푹 파진 곳, 보통 움푹 파진 곳에서 움푹 파진되는 맨홀들이 존재하긴 하는데 맨홀이 존재하지 않지만 이렇게 처음부터 골프장을 그렇게 설계한 데는 이렇게 undulation이 있어요. 움푹 파진데 맨홀이 없는 경우도 있고 조금 볼록 튀어나왔는데 이런 부분을 가지고 지형지물을 이용해서 거리를 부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신입들은 계속 교육을 하면서 지형지물을 외워라, 지형지물을 외워라 이렇게 교육을 받는 신입들 많으실 거예요. 근데 당장 지형지물을 외우기에 너무 벅찬 거예요. 그래서 지형지물을 조금 소홀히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지형지물들을 완벽하게 외우고 이 지형지물을 이용해서 거리를 부른 게 훨씬 쉽다. 이게 결론입니다. 훨씬 쉽다. 훨씬 쉽고 좀 더 정확하게 착시현상 없이 거리를 부를 수 있는 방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착시현상이 심해서 홀이 좀 더 어렵게 느껴진다. 그리고 자, 이게 진짜 웃긴 건데요. 스트레이트 홀에서는 고객님들의 질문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도그렉 홀에서 왜 질문이 많을까? 자, 이 홀도 똑같은 홀이에요. 자, 100m 거리 말뚝, 150m 거리 말뚝 이렇게 있다고 칠게요. 자, 그랬을 때 산 낭떠러지를 제가 설명했죠. 보통 도그렉 홀은 앞이 뻥 뚫려 있는 시야가 이렇게 고객님 눈에도 보이는 이런 홀들보다는 이렇게 산으로 가로막혀 있는 블라인드 홀인 경우가 많아요. 자, 이런 블라인드 홀들이 많다 보니까 고객님들이 질문이 많아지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티에서 그린이 다 다이렉트로 안 보이죠, 그죠? 그러니까는 여기서 이 산을 넘기는 거리라든지 아니면은 내가 가운데 방향으로 공략했는데 남는 거리라든지 내가 이렇게 가운데 방향으로 공략했을 때 그러면은 홀컵까지 다음 샷 할 때 홀컵까지 남는 거리는 몇 메타야? 또는 여기 정면에 보이는 이 벙커까지는 거리는 몇 메타야? 또는 IP 방향으로 공략했을 때 여기 막창 거리는 몇 메타야? 이런 질문들이 되게 많아요. 도그렉 홀에서는 왜? 안 보이니까 홀이. 홀이 안 보이는 이런 블라인드 홀이다 보니까 고객님들 질문이 되게 많은 겁니다.
자, 티잉 구역에서도 이렇게 질문들이 많겠죠. 근데 이 질문들을 흔히 배우는 홀 멘트, 고객님 이번 홀 360m 파4홀입니다. 좌우 오비입니다. 페어웨이 가운데 공략하시면 됩니다. 라고 설명하는 게 도그렉 홀에서는 안 먹힌다라는 거예요. 이 설명을 끝나고 나면 고객님이 정면으로 가면 막창 나는 거리는, 그러면 산을 바로 바로 다이렉트로 넘기는 거리는, 이런 질문들이 쏟아진다라는 거죠. 근데 티잉 구역에서는 그나마 다행입니다. 고객님 네 분이 동시에 모여있고 여기서 한 번만 설명해버리면 되니까. 근데 문제는 세컨에 갔을 때예요. 세컨에 이제 요까지 공을 보내놓으면은 블라인드에서는 이제 벗어나는 게 되지만, 뭐 미스샷을 내든 공이 좀 굴러가든 해서 요쯤에 떨어졌을 때는 여전히 산에 가로막히는 이런 상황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또 산에 가로막히다 보니까 캐디야 이 산 넘기는 거리는 몇 메타냐, 정면으로 끊어가는 거리는 몇 메타냐, 이런 질문들이 쏟아진다라는 거죠. 근데 신입분들은 이런 거를 인지를 못하고 여기에 공이 떨어져 있든 여기 보이는 곳에 공이 떨어져 있든 그냥 총거리만 불러버리고 치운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기서 총거리 남은 거리가 190m면 여기 있는 고객님들한테 고객님 총거리 190m 남았습니다 인 설명이 끝이라는 거죠. 하지만 조금 더 경력이 되면은 고객님 여기 방향이 안 보이시죠? 뒤에 있는 라이트 방향으로 그린이 있고 그 방향으로 공략하시면 그린 on green 될 수 있습니다. 남은 거리는 190m고요. 정면에 보이는 방향으로 끊어가는 거리는 80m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바로 요 부분에서 질문이 쏟아질 걸 예상하고 이런 설명을 해버린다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셨죠? 하지만 신입들은 그런 인지 능력이 아직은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요 부분에 왔을 때 고객님들이 어떤 질문을 할까? 요 부분에 왔을 때는 고객님들이 어떤 질문을 할까에 대한 고민들이 아직 좀 부족하다는 거예요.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거 인지하는 데는 시간이 좀 어느 정도 걸립니다. 경험치가 어느 정도 쌓이고 고경력이 돼야지 그런 이제 고객님들 특징에 맞는, 이 홀의 특징에 맞는 설명들을 적재적소에 이렇게 할 수 있는 건데, 적재적소에 못해도 상관없어요. 제가 좀 전에 지형지물을 외우라고 했잖아요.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지형지물만 외워놓으면은 고객님들이 이런 질문했을 때 하면서 거리 계산을 한다기보다는 요 부분에서 끊어가는 거리 이런 것들을 다 외워버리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손님들이 캐디한테 질문을 했을 때 하면서 망설이면서 거리 계산을 하는 그 시간을 줄이기만 하면 돼요. 캐디야 여기서 정면을 끊어가는 몇 메타고, 그러면은 바로 다이렉트로 고객님 끊어가는 거리 80m입니다. 이렇게 질문하자마자 대답이 나올 수 있게 정도로 끊어가는 거리, 넘기는 거리, 막창거리 이런 거를 외워놓기만 하면은 된다라는 거죠. 나중에 경험치가 더 쌓였을 때 이런 식으로 아, 이 지점에 떨어지면은 어차피 고객님들이 하는 질문은 뻔해. 어디 방향으로 쳐야 되는지, 보이는 방향으로 끊어가는 거리는 얼만지, 이 산을 넘겨치는 거리는 적어도 캐리로 몇 메타 이상 쳐야지 넘어가는지에 대한 대답, 대답을 질문하기 전에 바로 할 수 있는 이런 경험치는 쌓여야 가능한 거기 때문에 이 경험치가 쌓이기 전까지는 고객님들이 물어봤을 때 바로 대답할 수 있는 정도의 공부만 되어 있으면 된다라는 소리예요. 이해 가셨죠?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블라인드 홀에 대해서 왜 어려워할까, 캐디들이 왜 어려워할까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니까는 간단해요. 블라인드 홀은 이렇게 꺾여 있기 때문에 총거리가 달라진다. IP 방향, 그러니까 목표 방향으로 이렇게 이렇게 공략했는 거리의 총 합이 총거리가 된다. 다이렉트 거리는 의미 없는 거리다. 그리고 손님들 거리에 따라서 이쪽으로 다이렉트로 쏠 수도 있고 이 방향이 될 수도 있고 이 방향이 될 수도 있고 거리에 따라서 목표 방향이 달라진다. 그리고 블라인드 홀이 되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질문이 많아져서 안 그래도 정신이 없는데 더 정신이 없어지니까 블라인드 홀이 이렇게 도그렉 홀이 어려운 거다. 그리고 거리 말뚝, 제일 중요한 그린 기준으로 거리 말뚝이 꽂혀 있습니다. 그린 기준으로 꽂혀 있어요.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근데 티잉 구역에서 봤을 때는 손님들이 드라이버를 이렇게 이렇게 보내는 티잉 구역에서는 이 호선이 되는 거고, 남은 거리를 표현하는 이 거리 말뚝은 이 호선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대각선으로 겹쳐지는 겁니다. 그래서 티잉 구역 기준으로 남은 거리를 불러드리면 무조건 안 된다는 소리죠. 그리고 착시 현상이 생긴다. 이 착시 현상이 생긴다라는 거는 블라인드 홀에서 더 많이 생긴다라는 거라고 설명드렸죠. 스트레이트 홀에서도 분명히 착시 현상은 있습니다. 내가 요 지점에 있고 공들이 이렇게 있다고 치면은 이 공은 착시 현상 없이 거리를 불러줄 수 있겠지만 이 앞에 있는 공은 여기서 바라봤을 때 착시 현상이 생기게 되겠다. 이 착시 현상을 없애기 위해서는 지형지물들에 대한 공부가 필요하다. 여기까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운 내용은 맞습니다. 어려운 내용은 맞지만 제가 이런 설명을 해드린 거는 개념적으로 이해를 하고 계셔야 나중에 헷갈리지 않을 거라는 거죠. 알고 있는 거와 모르고 일을 하는 거는 천지 차이니까는 제가 설명해 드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셔서 하루빨리 테스트에 합격해서 하우스 번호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